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밖에 나와봤습니다. 밖에 나온 만큼 기분도 되게 상쾌하고 좋은데요. 오늘 날씨 되게 좋아요. 근데 흠이 있다면 미세먼지가 가득합니다. 항상 밖에 나와서 수업하는 게 로망이었는데 선생님 혼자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판소리를 불러볼 건데요. 판소리 부른 동영상을 보고 여러분이 그것을 계속 따라하면서 연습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음악실에서만 노래를 부르다가 이렇게 나와서 노래를 부르려니까 좀 쑥스럽기도 하고 기분이 좋기도 한데요. 물론 미세먼지를 엄청 마시고 있지만요. 꾸준히 이 영상을 보면서 연습하시면 판소리도 빨리빨리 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선생님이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열심히 부를 테니까 여러분 꼭 따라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선생님도 함께 노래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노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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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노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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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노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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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잘 따라 부르셨나요? 선생님이 좀 어색하기는 했습니다. 물론 선생님 명창도 아니고 소리꾼도 아니어서 잘 흉내낸 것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함께 부르면서 선생님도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만나서 판소리 할 때는 더 신나게 불러봅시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꾸준히 연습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짠! 끝난 줄 알았죠? 오늘은 과제를 한 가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음악 사연을 공모합니다. 어떤 한 곡을 선정해서 그 곡에 딸린 애처로운, 슬픈, 행복한, 기쁜 그런 사연들을 다 공모합니다. 이 공모에서 당첨되시면 소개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시크릿한 거는 가지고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사연을 공유할 수 있는 정도의 단계를 가지고 오시면 이 사연이 채택됐다! 그러면 소정의 선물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훌륭한 사연, 재밌는 사연, 즐거운 사연, 행복한 사연 많이 많이 공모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사연, 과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진짜 갑니다. 안녕. 안녕. 진짜 간다. 안녕.